핸들 채소 다지기거든요. 써보니까 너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요 큰 사이즈를 1리터짜리 요게 하나 더 붙어 있는데요. 이게 이렇게 바닥에 붙거나 위에 붙거나 하면은 이렇게 털어주는 다지기가 너무 잘 돼요. 이왕 사는 거 작은 거 요거 1리터짜리 큰 거 사세요. 섞는 거 뭐 별로 크게 사용, 계란을 여기다 섞을 일이 있을까 싶긴 한데 3,000원짜리 요거 샀었는데 사이즈 차이가 보이시죠? 장점 하나가 너무 간편하다는 거예요. 뭐 전기 꽂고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그냥 몇 번 쓱쓱 해주면은 너무 잘 다져지고 뭐 세척도 간편하고 마늘 이런 거 다 잘 다져지지만 버섯 몇 개만 한번 다져볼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아주 잘 다져지죠. 많은 양 할 때는 여러 번 다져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그래서 딱 빼서 그냥 세척해서 하면 되니까 큰 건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김치 한번 다져보려고요. 또 넣고 이거 청양고추 김치볶음밥 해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고요. 김치전. 자, 이렇게 몇 번 안 돌렸는데 이렇게 김치가 완전 김치볶음밥 용으로 아주 딱 짜투리 다리 있는 부분이랑 머리 있는 부분만 한번 갈아줄게요. 갈리긴 갈리는데 야채 가는 것보다는 훨씬 여러 번 했는데도 이 정도 김치 그리고 오징어를 다진 김에 놨습니다. 그리고 단감 하나, 사과 하나 중간 사이즈 했는데 이게 다 들어가네요. 홈에다 맞춰서 몇 번 안 돌렸는데도 이렇게 잘 갈렸습니다. 대박이죠? 와. 당근이랑 양배추 작은 것도 잘 됐는데 이것 때문에 그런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통도 크고 그래서 아주 훌륭합니다. 주부들은 누구나 탐낼 것 같아요. 사면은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체중 관리하느라고 두부 마요네즈, 제 영상에 보면은 두부 마요네즈 만드는 거 있거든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만들어가지고 빵에다가 올려서 먹고 있는데 완전 건강식 샐러드입니다. 순식간에 다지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쓰기도 간편하지만 청소하기도 선 달려있는 믹서기보다도 훨씬 더 간편한 것 같아요. 전기를 안 써도 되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너무 많아서. 설탕은 한 티스푼만 넣겠습니다. 겨울이니까 좀 따뜻하고 달달하게. 거품기 2,000원인데 정말 잘, 잘 써먹고 있거든요. 거품이 아주 너무너무 잘 나죠. 10초? 10초 정도만 하면은 거품이 잘 나고 좀 더 약간 풍부한 거품을 만들기 위해서 한 10초 정도 더 이렇게 아주 쫀쫀한 거품까지 만들어집니다.
시나몬 가루, 간단한 한 끼를 먹습니다. 두부 마요네즈 만들어서 이렇게 감자 샐러드를 만들어서 먹었더니 맛있어. 맛도 있고 몸에도 좋고 배도 들어가고 몸무게도 내려가고 있어요. 요즘에 계속 이거 야채 다지기로 해서 하니까 간편하고 편리해서 계속 만들어 먹고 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